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두 번째 미니 앨범 하트이즈의 하이라이트 메들리가 공개되었어요. 오늘은 일본 팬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알아볼 거예요. 일본 곡 번역한 거 대단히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게다가 멤버가 했으니 한국 사람들도 좋아해주면 좋겠어요. 모두 띵곡이라는 예감밖에 없어요. 모두 각자의 개성을 살린 파트가 있어서 감동이에요. 곡도 상상 이상의 띵곡. 비올레타에서의 유리 고음의 소름이에요. 이거 뜰 것 같아요. 비주얼이 너무 좋네요. 일본어 곡도 한국어로 되었네요. 기대돼요. 일본어 곡의 한국어 버전. 왠지 기뻐요. 여러가지 색을 보여줘서 기대돼요. 특히 타이틀곡 너무 기대돼요. 기분 좋은 안녕의 한국어 버전 대박이에요. 두 번째 곡 블랙핑크의 솔로 느낌이에요. 절대로 인기 있을 곡이에요. 다행이에요. 귀엽고 여성스러워 좋네요. 아이즈원에게 딱 맞아요. 팔 번 곡은 너무 좋아하는 노래예요. 혜원의 랩 기대하고 있어요. 기분 좋은 안녕의 한국어 버전 쪽이 더 좋지 않나요? 아키모토 야스시의 곡은 한국어 버전이 되어도 별로 위화감이 없네요. 잘 표현되지 않을 것 같은 가사로 되어 있는 것은 있지만 대부분 위화감이 없네요. 완전 좋네요. 이건 기대돼요. 원곡의 한국어 버전 완전 좋네요. 오. 타이틀곡 비올레타 완전 좋아요. 일 위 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곡 많지 않나요? 꼭 살 거예요. 모두 너무 좋은 곡이고 대단해요. 여러 장르에서 대단해요. 뭔가 완전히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엄청 기대돼요. 한국어 버전 왠지 기뻐요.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살 거예요. 비올레타 완전 좋아요. 비올레타 최고예요. 즉시 예약 확정이에요. 이번에도 너무 띵곡이에요. 멋진 곡도 감성적인 곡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 고양이가 되고 싶어랑 기분 좋은 안녕의 한국어 좋아요. 기분 좋은 안녕 진짜로 좋아했기 때문에 한국어판 기뻐요. 처음부터 일본 데뷔의 커플링 두 곡을 한국어로 번역할 생각으로 만들었을까요? 그래서 상당히 인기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고양이가 되고 싶어와 기분 좋은 안녕의 한국어 버전 기다렸어요. 아키모토 씨 고마워요. 도계자예요. 일본 팬들의 반응은 여기까지예요. 대부분 타이틀곡 비올레타를 맘에 들어 하는 것 같고 한국어로 번역된 고양이가 되고 싶어와 기분 좋은 안녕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